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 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가족이 있다는 것, 가족과 함께 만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족과 함께 미래를 얘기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참 특권이고 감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 주일 군 입대를 앞둔 막내 아들과 제 아내와 셋이 함께 여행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십 년 동안 어떻게 이 아이가 자랐을까? 그리고 이 아이는 앞으로 어떤 군대 생활을 하고 그리고 어떤 미래를 살아갈까? 저녁마다 이 헌신의 시간을 하면서 감사할 일, 또 회개할 일, 또 하나님 앞에 질문을 따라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녁마다 얼마나 풍성한 시간을 가졌는지 모릅니다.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아들이 있다는 것, 아내가 있다는 것, 아빠가 있다는 것, 서로에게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가족이 다 하나가 되면 행복이겠지만 가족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 불행하지요. 함께 만날 수 있으면 또 행복하고 고마운 일이겠지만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만나지 못할 때 아마 긴 아쉬움으로 남게도 하겠지요. 이 설 명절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함께 만나지 못하는 그런 제한도 있었을 터인데 만나는 가족들끼리만이라도 깊은 정을 나누시고 사랑을 나누시고 미래를 축복하는 아름다운 가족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하루의 삶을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우리가 올려드리면 어떨까요? 할 수만 있다면 가족들과 이 시간을 함께하면 여러분 정말 행복한 시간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루 동안 혹 죄의 유혹을 받으신 것이나 범죄한 일은 없었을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던 순간은 없었을까요? 우리 그런 부분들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순종일까요? 아니면 내 계획을 내려놓는 것일까요? 여러분 각자 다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하나님하고의 하나됨의 이 관계가 더 한층 성숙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와 가정, 직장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일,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시죠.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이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가족들과 이런 시간을 가지면서 어쩌면 가장 힘든 부분이 이 화요일 날 하나됨의 부분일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하나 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됨의 시작은 주님의 본을 따라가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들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점검할 일들 무엇이 있을지 한번 돌이켜 보시고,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랑하는 가족들 이름을 부르면서 축복하시고 그들의 미래를 하나님의 손에 꼭 맡겨 드리셔서 그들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고 동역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아가기를 그렇게 축복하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명절날 저녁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됨, 교회에서의 하나됨, 가정 안에서 하나됨, 직장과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하나됨. 인간은 담을 만들지만 예수님은 하나됨을 위해 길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담을 허물고 하나됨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명절을 보내고 돌아간 가족도 있을 터이고 함께 있는 가족도 있을 터인데, 사랑하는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과 혼과 육의 건강을 올 한 해도 꼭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